안녕하세요. 비디오에서는 Mac에서 어떤 웹사이트든 앱으로 변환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웹사이트를 앱으로 변환하려면 Dock, Spotlight Search 또는 Launchpad에서 접근할 수 있도록 Safari를 열기만 하면 됩니다. 이 방법은 Safari에서만 작동합니다. 그러면 Safari 브라우저를 열고 저장하고 싶은 웹사이트를 엽니다. 이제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파일을 클릭하고 Dock에 추가를 선택하세요. 그런 다음 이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유알엘을 변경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변경할 때 유알엘이 사용할 수 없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추가를 클릭하면 이제 앱이 Dock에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앱은 Launchpad와 Spotlight Search도 있습니다. Spotlight Search는 Command와 Space를 동시에 눌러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자, Hard Reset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걸 클릭하면 앱처럼 열립니다. 앱처럼 보이고 웹브라우저처럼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앱을 삭제하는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Dock에서 삭제하려면 이 작업을 두 손가락으로 클릭하세요. 우클릭해서 context 메뉴를 열고 옵션으로 가서 Dock의 유지 선택을 해제하세요. 그런 다음 앱을 종료하면 앱은 숨겨지지만 여전히 Launchpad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삭제하려면 그냥 그걸 쓰레기통으로 밀어 넣으세요. 그런 다음 제거를 클릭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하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에 봐요.